네, 반갑습니다. 지케이 열혈강호입니다. 자, 오늘도 어김없이 골키퍼 장갑 리뷰를 한번 해볼 텐데요. 주인공은 바로 요즘 대세 푸마의 퓨처 Z 그립 원 하이브리드 게임온 팩 제품입니다.
Nice.
골키퍼 장갑은 크게 손에 착 감기는 타이트한 느낌의 네거티브 컷과 조금 두툼하니 안정적인 롤 핑거로 나눌 수 있는데,
그럼 하이브리드는 뭐죠?
말 그대로 짬짬한 느낌입니다. 가장자리 부분인 검지와 새끼손가락은 면적이 넓은 롤 핑거 형태로 라텍스가 공에 최대한 많은 면적을 닿을 수 있게 제작이 되었고요. 중지와 어이쿠 약지는 날렵하고 타이트한 네거티브 컷 형태로 착용감을 중요시한 이 모델이 바로 하이브리드 컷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약간 고무장갑을 낀 듯한 퓨처 Z 그립원 시리즈는 블랙 간지의 요 어, 이클립스 팩 모델과 최근에 출시된 스펙트라 팩, 그리고 런칭 컬러인 요 게임온 팩이 있습니다. 요 놈은 눈에 확 띄는 형광 컬러 베이스로 제가 전에 리뷰했던 퓨처 Z 축구화 신으면 뭐 그냥 깐지가 말이 필요 없는 그런 디자인이죠. 사이즈 구 호 기준 정말 손에 꽉 끼는 그런 피팅감이었습니다. 길이는 적당하게 딱 좋은데 손등 부분에 압박이 좀 있어서 손가락이나 손 자체가 두툼하신 분들은 한 사이즈 up 어, 추천드립니다. 손목에는 스트랩 대신 특이하게 이 자구가 있는데 요게 조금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부분일 수도 있지만 손목이 두꺼운 저로서는 일단 착용하기 편해서 음 뭐 나쁘지 않은 것 같고, 아니, 비트박스 할 때도 <laughs> 오케이. 라텍스는 사 밀리미터의 엘리트 플러스 그립 라텍스를 사용하고 있고요. 엄지 부분에도 크게 라텍스를 둘러 공이 닿는 면적을 최대화할 수 있는 thumb wrap 기술이 들어가 있습니다. 특이한 건 안에 촘촘히 박힌 요 초코칩 같은 건데 이게 모든 날씨에 최상의 그립력을 유지할 수 있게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. 특히 비오는 날 자칫 미끄러울 수 있는 공을 요 초코칩들이 잡아준다고 해서 일부러 공에 물을 많이 묻혀서 잡아봤는데 확실히 다른 장갑보다 좀 덜 미끄럽게 잡아지는 느낌이 있었습니다. 수중전 할 때 요놈 뭐 괜찮을 것 같네요. 일단 무게가 칠십오 그램 정도로 진짜로 정말로 가볍습니다. 글러브 바디는 니트와 천 소재로 손의 움직임이 자유로웠고 통기성이 매우 우수해서 여름에 알맞는 장갑 같네요. 또 펀칭 존에 있는 실리콘들 덕분에 펀칭 시에 나름 괜찮은 느낌이 듭니다.
일단 포장 자체가 라텍스에 비닐이 붙어서 나온다거나 따로 분리되어 있지 않고 상자에 덩그러니 들어가 있어서 먼지가 상당수 붙어서 온다는 점이 조금 아쉬웠습니다. 또 가벼운 만큼 장갑이 너무 얇아서 내구성이나 이 보호 측면에서는 다른 장갑들에 비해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점이 조금 아쉽네요. 자, 이렇게 요즘 가장 핫한 브랜드인 푸마의 퓨처 Z 그립 원 하이브리드 게임온 팩, 아, 이름도 엄청 기네요. 예, 제품 실착 리뷰였고요. 저는 또 다음 골키퍼 장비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adiós.